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다니엘서 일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오늘 본문의 말씀에 다니엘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주전 육백오 년 바벨론이 예루살렘에 있는 왕족과 귀족들을 다 끌고 갔었죠. 인재 양성을 이유로 유다의 재능이 있는 소년들을 차출했고 그때 다니엘은 세 친구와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바벨론은 이들을 교육해서 삼 년 뒤에 왕의 시종으로 세울 계획이 있었는데 다니엘과 세 친구는 이것을 받아들일지 말지 신앙적으로 고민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들이 기도한 끝에 내린 결론은 우리가 잘해서 하나님을 드러내자였고 다니엘과 세 친구는 열심히 공부해서 가장 촉망받는 인재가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신하들에게 지시를 합니다. 자신이 먹는 것처럼 유대 소년들도 먹여서 잘 관리하라고 말입니다. 아무리 왕의 명령이라도 그들은 우상에게 바쳐진 술이나 율법을 어긴 음식을 차마 먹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단을 해야죠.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했다고 말합니다. 다니엘과 친구들은 왕의 명령보다는 신앙을 따르기로 용단을 내렸던 겁니다. 이 네 사람의 뜻이 강경하자 관리자는 마지못해 이렇게 허락합니다. 너희 말대로 최소한의 물과 채소만 주겠다. 열흘 뒤에 만약 고기를 먹은 사람보다 낯빛이 안 좋으면 왕 명령을 어긴 형벌을 받기로 하자고. 이렇게 서로 합의를 봅니다. 열흘이 지났습니다. 결과는 어떠했을까요? 다니엘서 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열흘 후에 그들의 얼굴이 더욱 아름답고 살이 더욱 윤택하여 왕의 음식을 먹는 다른 소년들보다 더 좋아 보인지라 라고 말씀합니다. 채소만 먹었는데도 고기를 먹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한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들은 다른 소녀들보다 더 좋은 성적으로 지혜로 세상을 놀라게 했던 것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왕은 그들에게 모든 일을 묻는 중에 그 지혜와 총명이 온 나라 박수와 술객보다 십 배나 나은 줄을 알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다니엘과 세 친구는 오늘날 우리처럼 이렇게 디톡스를 한 것이 아닙니다. 아주 최소한의 물과 채소만 먹었을 뿐입니다. 그런데도 놀랍게 건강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었던 거죠. 이전보다도 더 지혜로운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옳은 것은 옳다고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외쳤던 그 믿음이 기적을 이룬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예수를 최고의 가치로 생각하고 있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 것이 맞습니까? 옳은 것을 보고 옳다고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말할 수 있어야 하는 겁니다. 말씀에 비춰 선포하고 따를 때 하나님의 그 능력과 지혜를 우리에게도 넘치도록 부어주십니다. 이 세상을 능히 이기게 하십니다. 세상이 그리스도인인 우리에게 바라는 것도 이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세상에 굴하지 않고 옳은 것은 옳다고 아닌 것은 아니다라고 외치는 역할, 세상은 우리에게 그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물론 때론 우리에게 좀 적당히 하라고 핀잔을 줄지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이 진리를 외치며 따라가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 덕분에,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는 반드시 세상을 넉넉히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아닌 것을 보았음에도 아무 말 하지 못했던 우리의 마음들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옳은 것을 옳다고 아닌 것을 아니다라고 외치는 그런 믿음의 모습을 사모하시길 바랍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믿음대로 살아가는 우리의 기적을 오늘 하루의 삶을 통해서 세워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보이는 힘에 끌렸던 우리의 그 시선을 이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리길 원합니다. 때때로 내가 가진 많은 것을 포기하더라도 다니엘처럼 더 큰 것으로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더욱 의지하는 우리의 삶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